No! 옥, 옥토넛, 옥토넛, 옥, 바다탐험대 옥토넛 출동! 바나클, 콰지, 페이서! 딴따란 따란 딴딴 따라란 딴따란 따란 딴딴 딴딴 따란 딴딴 타마 타마 탐험 구조 보호 바다탐험대 옥토넛! 떠 바다탐험대와 더블 소드. 딴따란 따란 딴따란 따란 딴딴. 오늘은 드디어 처음의 날이 있다. 바로 트위키 키를 잡는 거야. 아이, 아우. 그런데 일단 아주 큰 일부터 해결해야 해. 물고기가 안 그러면 크게 다쳐. 아우, 걱정 마세요, 대장. 콜로로 크레인이, 이거 크레인이에요. 이걸로 이걸로 거기 빠져 있는 쓰레기를 건지면 돼요. 아주 훌륭해, 트윅. 야, 치야, 최대한 올릴게요, 대장. 이제 이제 됐어, 트윅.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이제 됐어, 트윅. 내려. 음, 씨야. 내려, 트윅. 천천히. 야, 트윅 내리는 거야지. 삐. 다시 내렸어, 트윅. 아우, 대장 모르겠어요. 근데 크레인이 너무 무거워졌어요. 아무래도 대장. 어쩌죠? 쓰레기는 건졌어요. 음, 이제 당겨, 트윅. 음, 마치, 음, 마치야, 마치, 아우. 어, 아주 훌륭한 토끼. 오늘은 딴딴딴딴딴 더블 소드에 관한 이야기다. 대장 나와주세요.
바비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랜만에 뵌 옥토넛 탐험대 대장인 바나클입니다. 저의 오랜 친구 라바레지와 더블소드와 함께 오늘 컨텐츠를 하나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와, 대장 멋, 참 멋져요, 대장. 나 내려간다. 마치, 지하차. 와, 더블소드가 쉽지 않겠네. 야, 아, 이거 쉽지 않겠는걸. 분명히 옥토 탐험선, 지금부터 옥토 탐험선 A, B, C로 나눠서 움직인다. 트윅? 네. A를 조종해줘. A를 갖다 줄게. B, 트윅, 이게 탐험선이야. 아우, 이게 탐험선이야. 트윅, 괜찮아? 아우, 네, 대장. 대장. 네. 대장은요? 난 괜찮아, 트윅. 모두 괜찮으면 된 거지? 아, 네, 대장. 이제 옥토열차 A를 완전히 수리하도록. 트윅, 바퀴를 들어. 이번엔 거기야. 음. 트윅 해치 탱크를 비워. 트윅 해치 탱크를 비워. 음, 그래야지 열차가 나갈 수 있어. 트윅 옥토 열차에 탑승. 알겠습니다, 대장. 전 가서 해조를 구해올게요, 대장. 수고해, 트윅. 우리는, 우리는, 어우, 우리가 너무, 아, 어우, 과지 옥토 경보를 울려. 어, 옥토넛 저는, 옥토넛은 지금 즉시 구피부, 구피 관찰을 멈춘다. 지금부터 구피 관찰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궁금한 게 있어도 난 트윅을 먼저 구해야 해. 저거 봐. 어우, 트윅! 어우, 트윅! 아, 안 돼! 대장, 저 좀요! 아! 어우, 트윅! 뭔가 타고 이상이 생겼어. 보트 버튼을 눌러! 어, 보트 버튼이, 이 보트 버튼은 열차가 물에 빠졌을 하는 거야. 아, 대장, A 열차가, A 열차에 멀쩡한 건 진짜 하나도 없네요, 대장. 아니야, 하나 있긴 그래도 의자가 아직 심한, 아우, 아우, 보트 버튼을 누른 다음 트윅 거기 안에 있는지 보트 버튼을 누른 다음 나만 따라하면 돼. 수영 모드를 눌러. 음, 대장 계속하고 있어요. 아우, 수고해 트윅. 모든 대원들은 지금 즉시 옥토해치로. 트윅 잠시만요. 치야. 옥토, 옥 바나클에게는 꼭 필요한 거지. 어, 와우. 아우, 모두 트, 모두 모두 준비해. 트윅 앞에 앞에 너 음, 음, 돌아. 아, 지야, 최대한 안 부딪히게. 아우, 대장, 아우, 대장 치워주세요. 일단 옥토해치를 열, 옥토해치를, 옥토해치를 열어도 대시. 지금 당장 와. 지금 당장 밖으로 와. 야, 대장 좋았어요. 모두 트윅을 하는 거야. 알겠지? 아, 이제 가볼게요. 음, 아, 아, 옥토해치 들어왔어, 트윅. 너도 고생 많았다, 트윅. 이제 옥토리프트를 올려. 옥토리프트 해야 돼. 음, 이, 진짜 하차해. 아, 감사합니다, 대장. 이제 여긴 옥토리프트를 내려. 삐. 트윅 이제 부품을 다 세우자. 어, 여기를 수리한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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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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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더블 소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어? 바다 탐험대 옥토넛은 다 어디로? 난장판이 돼버렸네. 트윅이, 트윅이 보트 타, 트윅이 지금 열차가 고장나서 해조를 따 나갔는데 괜찮은 걸까? 그래서 배, 배로 가고 있, 옥토 배를 가고 있는, 작동 가는데 괜찮은 걸까? 어, 어디까지 가야지 해초밭이 나온 거야. 와, 어, 아무래도 대장이 좀, 아, 음, 아, 아, 대장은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대장! 아우, 그냥 일로 돌아, 옥토포드로 돌아가야겠다. 음, 어? 옥토리프트를 헤엄을 치고 가야겠다. 아, 치, 딴딴딴 딴 딴 딴 와이, 오, 와야야야, 난 할 수 있어. 와야야야야야야. 저수조 좀 산다. 야야야. 어, 와야야야야. 야, 야야야. 야야야야. 안녕 어린이 친구들, 나는 정비기술사 트윅이야. 오늘이 국제여성의 날인데 정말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는다니. 아우, 난 그냥 옥토포드로 돌아갈래. 응. 대장가, 대장 날 축하해주지 않겠지? 어, 간다 이제. 아, 고기를 들어봐. 음, 어, 저거 뽀로로. 옥토포드에 뭔 일이지? 야, 야, 와, 와. 아우, 이제 옥토에 들어갈까? 어떻게 하지? 아하, 이런 옥토리프트를 올린다. 위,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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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토리프트를 닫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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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험선 창고, 배 창고로 들어갈 거야. 저건 배 창고 나 수리하겠지. 음, 음, 음. 아우, 대장. 아우, 캡틴! 캡틴! 다시! 아우. 안녕하세요. 여기는 옥토넛 바나클 대장. 영어로는 캡틴 토웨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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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웨이크. 다음 또 소개할게요.
어웨이. 음, 아우. 음. 대시입니다. 아래를 오늘 미키마우스 플래티 옥토넛에 참고한 걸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미키마우스 플래티를 한번 보여드리라고 해요. 그, 어, 미키마우스 플래티가 전문가가 오늘 오기로 했습니다. 그 놈은 바로바로 야! 누구? 셸링, 안녕하세요. 전 해양생물학자 셸링턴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늘 미키마우스 플래티 제대로 알려드리는데요. 미키마우스 플래티는 수컷만 자꾸 병이 걸리고 번식기 새끼를 잡아먹는 수컷이 있고, 그거는 방금 소개해드린 더블 소드와 똑같는데 실버 아로와나 같은 경우에는 이 새끼를 안 잡아먹지만 제브라다니오, 네온테트라, 라스브라네온 애들을 알을 낳아서 알을 잡아먹기 때문에 꼭 알을 낳아서 여성을 둘이 분리해줘야 합니다. 셸링턴, 그리고 물어볼 게 있는데 배, 그 혹시 미키마우스 플래티는 뭘 먹어야 할까? 아하, 여, 그거는 열대어 사료나 구피 사료를 먹으면 돼요. 아하, 대시 이번엔 네가 발, 이, 네가 와봐. 음. 미키마우스 플래티 수조에 들어가서 한번 보는 거야. 알겠지, 대시? 에이, amazing stomach. 음, 이런 거 안 돼. 어, 저는 못하겠어요, 대장. 아오레 미키마우스 플래티!